짠! 멋진 등장! 멘트는 필요! 어? 안 보인다고? 잠깐만. 좋아, 이번 너! 롤스토리가 애니메이션으로 나왔으면 좋겠어? 하! 그 바람이 현실이 되었으니 바로 여기 넷플릭스! 짠! 주인공은 당연히 나야! 징크스겠지? 근데 왜 제목이 징크스가 아닌 거지? 아, 뭐 암튼 내가 어렸을 때 굉장히 똑똑했던 거 다들 알고 있지? 어릴 때 마법공학으로 비행선 만드는 게 꿈이었는데 말이야. 왜 이런 멋진 여자가 되었는지 궁금한 친구들이 있지? 그래서 준비했어! 자, 한번 봐봐!
I'd like to let you in on a very important secret. Power comes to those who will do anything to achieve it. It's time to let the monster out.
이 정도면 볼만하지? 잠깐! 내가 준비한 게 있어! 무려 내 이야기라고!
지금의 징크스는 위험천만한 무기를 다루는 미치광이 악동으로 보이겠지만 학생 시절 징크스는 마법공학과 화약무기에 대한 이해도에 굉장한 학생이었고.